안녕하세요. 이번 교육을 맡게 된 AMPM global 박재현 대리입니다. 오늘 교육해드릴 내용은 어, 배너 매체, 배너 매체 중 가장 광고 효율과 많은 노출수를 확보할 수 있는 어, 네이버 지에프에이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도대체 지에프에이가 어떤 곳에 노출이 되길래 이렇게 효율 좋은 배너 매체가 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은 모바일 노출 영역부터 피씨 노출 영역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바일 노출 영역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바일 노출에는 스마트 채널 노출이 있습니다. 스마트 채널 노출 경우 네이버 앱이나 모바일로 네이버에 들어갔을 경우 메인 메뉴 상단에 게재되는 광고 영역입니다. 세부적으로는 언론사, 편집, 마이 뉴스, 연예, 스포츠 등 네이버 메인 메뉴 영역에 노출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채널 영역은 우리가 메일을 보낼 때 나오는 화면에도 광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또한 네이버 증권 메뉴에서 상단에 노출되는 광고도 스마트 채널 광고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세부 메뉴별로는 홈, 국내, 해외, 시장 지표, 뉴스, 리서치, 국내 종목 상세, 해외 종목 상세와 같이 각 상단에 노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과 블로그 영역에도 스마트 채널 광고가 노출되게 되는데, 부동산 메인 홈이나 단지 상세, 매물 상세 상단에 노출되고, 우리가 많이 찾아보는 블로그 상단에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광고가 노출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메인 영역입니다. 메인 영역 같은 경우 스마트 채널보다는 다소 큰 이미지의 광고 소재를 노출한다는 점이며, 게재 노출 위치 또한 상단이 아닌 각 콘텐츠 중간중간에 광고가 노출된다는 점입니다. 메인 영역은 네이버 홈, 뉴스, 연예, 스포츠, 경제지표, 마이구독, 경제 M, 자동차, 게임, 웹툰, 건강, 과학, 뿜 등 각각의 메뉴 중간 위치에 광고가 노출되는 광고들이 메인 광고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통합 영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비스 통합 영역은 뉴스, 연예, 스포츠 등 각 콘텐츠 중간 및 하단 영역의 큰 이미지 광고 소재로 노출되는 광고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비스 통합은 앞서 설명한 메뉴들 뿐만 아니라 카페, 웹사이트나 앱, 블로그 영역에서도 게시물 중간중간에 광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또한 증권, 부동산, e스포츠 메뉴에서 노출되는 광고 역시 서비스 통합 광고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피씨 노출 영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메인 광고 영역입니다. 피씨 메인 광고 영역 같은 경우 피씨로 네이버 메인 홈페이지를 들어가게 되면 홈페이지 중간 부분에 오늘 읽을 만한 글 영역에 노출되는 광고 영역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가로 타입의 형태가 있고 게임, 리서, 경제엠, 리빙, 자동차 등등 메뉴의 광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앞의 내용과 동일한 영역에서 엔터, 스포츠, 웹툰 등은 세로 타입의 형태로 노출되며 네이버 메인 영역에 속하는 광고 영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통합입니다. 서비스, 서비스 통합 경우 네이버 메인 메뉴들 상위 위치에 광고가 게재되게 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금융 메뉴처럼 광고가 노출되며 홈, 국내 증시, 해외 증시 등 세부 메뉴에서도 서비스 광, 서비스 통합 광고가 노출되겠습니다. 또한 모바일과 마찬가지로 피씨에서도 메일 영역에 서비스 통합 광고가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노출이 되며 받은 메일함, 프로모션, 메일함도 동일하게 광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금융뿐만 아니라 부동산 메뉴에서도 상위 영역에 노출되며 홈, 뉴스, 경매, 매물 등 각각의 세부 메뉴들에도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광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플랫폼인 네이버에서 다양한 광고 형태와 여러 영역에서 광고가 노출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배너 매체에 대비해서 높은 노출량과 높은 효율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이제는 배너 매체가 선택이 아닌 필수적으로 필요한 광고 매체가 되었습니다. 네이버 GFA뿐만 아니라 다양한 배너 매체에 대해 궁금하신 광고주분들께서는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궁금하신 점에 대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MPM global 박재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